예, 안녕하세요. 유인경입니다. 저는 기자 생활에서 이제 정년 퇴직을 해서 방송하고 글 쓰고 강의하면서 자유로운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 일을 계기로 기부에도 좀 눈을 떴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제일 사랑하는 여성 중에 하나인 최은경 아나운서의 추천으로 이 일에 동참하게 됐고요. 최은경 아나운서의 따뜻한 마음이 저에게도 감염된 것 같은데 저도 다른 많은 분들에게 좀 전해주고 싶습니다. 예, 제가 갖고 나온 첫 번째 물건은 제가 쓴 책 내일도 출근한 딸에게입니다. 10만여 명이 읽어주셨는데 여러분에게도 제 책을 읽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갖고 나왔고요. 두 번째는 제가 즐겨 달았던 브로치입니다. 색깔도 다양하고 또 어느 계절 어느 옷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직접 구입한 디퓨저입니다. 향기 하나가 만드는 아름다운 공간의 기쁨을 여러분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꺼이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은 지금 객석이라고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문화예술 잡지를 만들고 계시고 트래블러 잡지도 책임을 지고 계신 이영옥 대표하고요. 그리고 한식 조리장, 그다음에 한식 대첩에서 1등을 해서 대중들에게도 낯이 익은 임성근 조리장, 그다음에 한국 홈쇼핑의 대부라고 할 수 있죠. 이고은영 씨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기부 많이 해주세요.